자, 여러분 하이젠알앤엠이 오늘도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고 딱지가 붙었어요. 그죠? 경고 딱지를 붙이고 계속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envelope 상단선에서 꽤 많이 멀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야, 이거 어, 단일가도 어, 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좀 더 오른다면 뭐 하루 정도 거래 정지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하튼 굉장히 좋죠. 예, 뭐 그거 다 무시하고 그냥 빵빵 올랐으면 좋겠는데 어, 단일가고 뭐건 거래 정지 다 무시하고 다 올랐으면 좋겠는데, 자, 고가가 십육 점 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었어요. 지금 시간이요, 점심시간입니다, 여러분. 자, 열두 시 삼십오 분이에요. 지금은 열두 시 삼십오 분 현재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양봉 이렇게 세워졌을 때 쭉 밑으로 내려오면서 주가 빠지면서 프로그램이 계속 받아가는 모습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거의 뭡니까? 이만 이천 원까지, 이만 이천 원까지 내려오면은 그 빠질 때마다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날. 그렇죠? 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또 하이젠알앤엠 어떤 뉴스가 있길래 어떤 새로운 재료가 있는지 살펴보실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그러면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아, 이 종목 어떻게 될까요? 자, 세 번째는요, 그러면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또 어디서 해야 될지 요 세 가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으로 들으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는 누르는데 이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이거 구독자분들은 모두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많으시죠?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전자책인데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예, 문자 일 번 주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못 받으시니까 이것부터 빨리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이젠알앤엠 하면 지금 그 모터 관련주죠. 로봇, 로봇에는 수백 개, 수천 개의 아주 정교한 모터가 들어가는데 새로운 뉴스는 참 별로 없어요. 없는데 이런 뉴스 어제 떴습니다. 글로벌 기업 보쉬, 보쉬 하면 세계적인 그 독일 기업인가요? 독일 강소 기업이죠. 보쉬 하면은 공구, 어? 뭐 엄청나게 정밀 기계, 정밀 기계를 만드는 세계적인 기업인데 경쟁자가 없대요. 보시보다 뛰어나대. 서보모터 압도적 기술. 야, 자, 하이젠 알앤엠의 기술이 글로벌 기업 지멘스랑 보시도 못 따라오면서 사실상 서보 모터, 서보 드라이브 시장에서는 경쟁자가 없대요. 야, 이거 얼마만큼 큰 뉴스입니까? 자, 업계에 따르면요, 하이젠 알앤엠의 내압 방폭형 서보 모터의 경우 국내 유일 생산 인증 업체를 이렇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국내 제조 경쟁사가 없는 상황입니다. 국내에서 경쟁하는 제품은 파커, 보시와 같은 유럽산 아, 제품인데 육 개월 이상의 장기 장 납, 기, 납기가 길어요. 납기가 길기 때문에 하이젠 알앤엠의 제품이 상대적으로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또 폭발가스 적용 현장에 적용되는 특수한 제품인 만큼 법적 규제가 엄격합니다. 관련 인증이 있어야 돼요. 국제 인증인 아, 아텍스 같은 거 이런 거 국제 인증 케이지에스, 국내 인증 케이지에스 이런 게 필요한데, 자, 이게 유럽산 제품의 경우에 또 국내 인증 취득을 위해서 모델별로 또 인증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이게 가격적인 측면도 그렇고 뭐 유지보수적인 측면에서 경쟁력 저하기 때문에 지금 하이젠 알앤엠의 어, 이 경쟁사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산업용 모터뿐만 아니라 지금 고성장이 예상되는 협동 로봇하고 웨어러블 뭐 로봇, 휴머노이드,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같은 거, 자, 요런 거, 요거 아주 아주 큰 뉴스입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살펴보면 하이젠 알앤엠은 경쟁력이 엄청 뛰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주가가 신고가예요. 신고가. 여기 물린 사람이 없어요. 물린 사람이 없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들어간 사람만 물려있다고 지금. 여기 <laughs> 아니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해가지고 물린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엊그저께 들어갔구나 뭐 요런 사람들만 지금 물려있는 상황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모두 다 해피한 상황이에요. 해피, 해피. 자, 여기 물린 사람도 얼마나 되겠습니까? 자, 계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다. 그러나 아래로 흔들면서 계속 어, 고점을 경신해 나가기 때문에 제가 그랬잖아요. 요 부분에서 여기서 떨어질 때 여기 떠 깨지면은 계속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영상 한 저랑 오 초만 보고 오시죠. 주가가 이 보라색이 주가고 빨간색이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죠? 자, 요거 한번 설명드려야겠네. 자, 주가 올라갈 때 프로그램을 팔다가 어, 주가가 이렇게 좀 조정받고 윗꼬리가 달리고 있어요. 자, 내릴 때 어때요? 프로그램이 이렇게 사 모으죠. 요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눈여겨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리면은 반등하는 그 준비를 하는 거죠. 얘는 물론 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조정받을 수 있는데 아래까지 내려오면 언제든지 또 슈팅 만들어내겠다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그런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 프로그램이 사 모으죠. 주가는 떨어지는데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사 모으죠. 이렇게 계속 떨어질 거예요. 떨어질 때마다 프로그램 양은 계속 늘어난다는 거죠. 반대로 여러분들처럼 한 방에 한 가격에 몰빵하지 않아요. 프로그램은 떨어질 때마다 계속적으로 사 모아서 어떤 물량을 채워놓죠. 채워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십오 분 봉에서 보시면 지금 위에서 좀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오고 있는다고 이거 계속적으로 누군가는 던지겠죠. 그리고 위에서 뭡니까? 어, 그, 어, 거래정지 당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들, 예, 파는 거죠. 그래서 키움증권이 지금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죠. 예, 거래정지 하루라도 당하면 기회 손실이 되니까, 예, 여기서 개인들이 좀 많이 팔고 있는데, 반대로 뭡니까? 신한증권이 아까 프로그램이에요. 프로, 프로그램은 사만 주 정도, 사만 삼천 주 정도 지금 매집을 하고 있, 매집을 하고 있고, 이 물량, 이 키움증권에서 개인 물량이 지금 요로 신한증권으로 이렇게 속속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요 미래에셋하고 신한증권 쪽으로 누군가는 모으고 있다. 그래서 이런 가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얘는 그러면 빠지면은 빠졌다가 다시 위로 튀겠네요. 자, 그렇죠. 그게 맞죠. 빠졌다가 위로 튀. 어떤 종목은 재료가 끝나가지고 그냥, 그냥 계속적으로 빠지는 종목이 있죠. 그런 종목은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러면 얘는 어디까지 조정을 받고 다시 위로 튈까? 그게 이제 가장 큰, 어, 큰 숙제이자 우리가 밝혀내야 될 어떤 그 힌트, 팁이 되겠죠. 자, 자, 여기 강의 자료 사 강에 또 나와 있죠. 이거 사 강 펼쳐보세요, 여러분들. 예, 여기 보시면 급등주 매매 기법에서 제가 어, 십오 분 봉에서 자, 어디서 반등한다고요? 어디서 반등할 것 같아요? 이게, 이게 녹색 선에서 저는 반등할 것 같거든요. 이렇게 쭉 올라오면 녹색 선이 가파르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럼, 그러므로 한 대략적으로 이만 이천 원 부분, 이만 이천 원까지 조정을 받으면 이 부분에서 반등할 것 같은데, 못 기다리실 분들은 지금 내려올 때마다 분할로 사서 분할로 여기 가격까지 모아 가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왜 아까 설명드렸듯이 프로그램이나 뭐 이런 쪽에서 보면, 자, 그만 보겠습니다. 제가 빠져드네요. 보다 보니까. 아, 너무 분석이 정확하죠. 자, 이렇게 <laughs> 내려가는데 이만 이천 원 부분까지 제가 모아가라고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에서. 그렇죠? 자, 지금 차트 보시겠습니다. 야, 여, 여기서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드렸어요. 저 이 날짜가요, 십삼 일입니다. 십삼 일 여기부터 모아가시라고. 얼마까지요? 뭐 이만 이천 원 부분까지 쭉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렸고, 그 가격대 이만 이천 원 부분까지 거의 왔죠. 그리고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아, 육십 선보다 백이십 선 반등에 가깝죠. 자, 요 자료 무조건 받으세요. 이거 공짜로 드릴 때 다 받으셔야 되는데, 여기 사 강 한번 펼쳐보셨어요. 어, 보세, 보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받으셨죠? 사 강에서 제가 각 이평선, 십오 분봉에서 이평선 반등하는 그런, 예, 사례에 대해서 자세히 정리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아무 종목이나 반등하는 게 아니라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는, 예, 이런 종목에는 틀림없이 꼭 반등할 확률이 크니까 제가 이만 이천 원까지 모아가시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사례예요. 이런 어, 파란 선에서 반등하는 사-, 이런 사례. 그러니까요. 자, 하이젠알앤엠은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온 그 차트이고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또 세 번째, 그러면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는데 수익은 축하드립니다. 수익 축하드리는데 또 어디서 들어갈까요? 여러분들 여기 이런 데서 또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 물린 사람이 많아요. 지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매물, 여기, 여기 물렸던 분들이 지금 탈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또 진입을 하면, 이런 데서 진입을 하면은, 음, 몰, 물릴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하셔야 돼요. 이, 그, 제가 드린 장, 자료로 앞으로 공부하신 분들은 이런 데서, 이런 데서 스스로 매수 좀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 백이십 선 반등했으니까 이제는 뭐 이렇게, 어, 노란 선도 올라오고 분홍색 선도 올라올 텐데 대략적으로 또 이만 이천 원 되겠네요. 예, 백팔십 선 다음 가격 이만 이천 원 부분에서 또 반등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자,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소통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자, 제가 아침 여덟 시 사십사 분부터 이렇게 미국, 간밤에 미국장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 간밤에 씨피아이 관련해서 예, 호재 발표가 나왔죠. 그리고 간밤에 특징주 뭐 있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기술에 대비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공개하고 향후 일 년간 뭡니까? 양자 연구가 가속화될 것으로 어, 전망을 했죠. 이런 소식을 미리미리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미국주 중에서 미국 관련 그 양자 관련주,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아, 간밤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확인하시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휴전 뉴스부터, 그런 소식부터, 그리고 미국 에너지 장관 지명자 어, 소형 원전, 원전 에스엠알, 에스엠알, 아, 요런 거 여러분들 확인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어, 우리 장에서 큰 영향을 미치겠죠, 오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요, 일월 십육일 어, 관심주 세 종목 드렸습니다. 오늘 산일전기, 한빛레이저, 레뷰코퍼레이션. 자, 언제 드렸어요? 어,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 장 시작하기 딱. 제가 오늘은 좀 늦게 드렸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정말 신중을 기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렸거든요. 자, 산일전기 그 중에서 이제 요거 얘는 조금 오늘 반등힘이 없어요. 영 점 이 퍼센트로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그리고 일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한빛레이저가 대박이죠. 한빛레이저. 한빛레이저가요, 어, 구 퍼센트, 한 십 퍼센트로 떴어요. 좀 공포스럽긴 한데 높은 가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가가 지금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즉 들어가셨으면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세 번째 드린 이 레뷰 코퍼레이션이 이게 또 대박이죠. 이 레뷰 코퍼레이션이요, 지금 틱톡 그 긴급하게 속보가 뜨면서 어 미국에서 그 서비스가 종료되는 게 확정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시초가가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에서요, 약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요. 아, 이거 대박입니다. 그래서 끝에서 마이너스권에서 시초가에 잡으셨으면 약 십팔 퍼센트 정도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겠어. 여러분들이 하루에 십팔 퍼센트 예, 공짜 수익 낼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틱톡 미국에서 서비스 완전 중단 뉴스 제가 공유해드렸죠. 아홉 시 사십 분 정도에. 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레뷰 코퍼레이션 이 차 목표가 도달입니다. 이 차 목표가 도달했으니까 파셔야죠. 예, 파셔야죠. 레뷰 코퍼레이션. 자, 차트 이렇게 찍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못하시는 분들도 대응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한빛레이저는 또 어떻습니까? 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 장면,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레뷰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 이 위에서 모두 다 매도 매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여기 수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각종 뉴스부터 장에, 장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이렇게, 어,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또 공짜로 무료로 여러분들이 수익 공짜로 많이 팍팍 챙겨드리기 때문에 이 여기 소통방에 입장 안 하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댓글 열어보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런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열두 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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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이십이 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예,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장롱에 넣어놓고 한 십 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 한 십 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어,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어, 십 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아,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리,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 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십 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십 년, 십 년, 십오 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 대란, 최근에 어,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구 년 벌다가 나머지 십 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십억 벌다가 십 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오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일 강의 주제, 일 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열두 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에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일 번 매매, 이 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일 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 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일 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일 강 외에도 십일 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이십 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예, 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 어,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예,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어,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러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